일. 기계적인 결실 촉진 방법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삽목. 이. 다음 수종 중 종자 발아 시험에 있어 조사 일수가 가장 많이 걸리는 수종은 삼. 느티나무, 온나무. 삼. 토양의 양이온 치환 능력을 엠이의 단위로 나타낼 때 원자량이 사십이고 원자가가 이인 칼슘의 양이온 치환 능력 일 미터 이의 양은 몇 주인가? 일. 영 점 영이 그램. 사. 종자의 품질을 알아보기 위해 순정 종자의 무게를 측정한 결과 종자시료 백 그램 중에서 순정 종자는 오십 그램이었다. 또한 임의로 백육십 개의 순정 종자만을 골라 발아를 시켜보았더니 팔십 개가 발아하였다. 이러한 종자의 효율은 일. 이십오 퍼센트. 오. 다음 중 묘목 가식의 적지로 가장 좋은 곳은 삼. 배수가 양호한 사질양토. 육. 식재조림에 따른 묘목 선정 시 주의할 내용으로 틀린 것은 이. 묘목은 약간 건조한 상태에서 저장하여야 한다. 칠. 전나무의 속령으로 맞는 것은 사. 에이비지. 팔. 다음 갱신법에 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이. 소벌구는 측방성수긴분의 영향을 받는다. 구. 활엽수인 경우 잡목 솎아베기의 효과를 높일 수 있는 적합한 작업 시기는 이 점 육에서 팔월. 십. 다음 접목에 대하여 기술된 내용 중 바르게 설명하고 있는 것은 사. 접목 활착을 위해서는 대목과 접수의 형성층을 최대한 가깝게 밀착시키는 것이 중요하다. 십일. 모수의 조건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삼. 풍도의 저항력이 높아야 한다. 십이. 덩굴치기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이. 덩굴식물은 울폐된 산림지역에 많다. 십삼. 다음 중 결핍 증상이 오래된 잎에서부터 시작되고 줄기가 가늘고 잎이 작아지며 잎 전체가 황록색이 되게 하는 원소는 일. 질소. 십사. 묘목 양성 시 해가림을 해주어야 할 수종은 삼. 잣나무, 전나무. 십오. 침엽수 채종림에 적합한 나무의 조건이 아닌 것은 일. 가지가 굵어야 한다. 십육. 수목의 치가 발달을 억제하여 정화우세를 유지시켜주는 호르몬은 일. 옥신. 십칠. 간벌의 효과와 거리가 먼 것은 사. 수고생장을 촉진하여 열린 폭이 좁아진다. 십팔. 간이 산림토양조사에 의하여 적수를 선정할 때 사용하지 않는 인자는 일. 토색. 십구. 폐광지의 임지를 보호하기 위해 비료목을 심으려고 할 때 어느 수종을 선택하면 좋은가? 사. 아까시나무, 오리나무류. 이십. 용재 생산을 위한 대규모 경제림 조성을 기본 목표로 했던 국가산림사업 시기는 이. 제이 차 치산 녹화 십 개년 계획. 이십일. 낙엽송 잎떨림병의 병징이 가장 뚜렷하게 나타난 시기는 삼. 구월. 이십이. 보르도액을 반복하여 사용하면 어떤 성분이 토양에 축적되어 수목의 독성을 나타낼 수 있는가? 사. 구리. 이십삼. 다음의 병해 중 바람이 많이 부는 산림지역에서 피해가 급격히 늘어나는 것은 이. 낙엽송 가지 끝마름병. 이십사. 진딧물이나 깍지벌레 등이 기생하는 나무에서 흔히 관찰되는 수목병은 이. 그을음병. 이십오. 소나무 재선충병의 매개충인 솔수염 하늘소의 성충 우화 시기는 삼 점 오에서 팔월.
이십육. 다음 중 기주 범위가 가장 넓은 다범성 병균은 이. 아밀라리아 뿌리 썩은 병균. 이십칠. 볕대기가 잘 일어나지 않는 경우는 사. 정자나무같이 수간 하부까지 지엽이 번성한 고립목. 이십팔. 각종 해충의 생물적 방제에 이용되는 것이 아닌 것은 이. 훈증제. 이십구. 임업해충 중 충형을 만들고 그 속에서 기주를 가해하는 해충은 이. 솔잎폭파리. 삼십. 유효성분이 물에 녹지 않으므로 유기용매의 유효성분을 녹여 만드는 농약은 일. 유제. 삼십일. 다음 중에서 대추나무 빗자루병의 방제에 가장 적합한 약제는 사. 옥시테트라사이클린. 삼십이. 녹병균은 다섯 가지 포자 형태를 가진다. 여름 포자 형태가 없는 녹병은 이. 향나무 녹병. 삼십삼. 연해의 방제법으로 가장 옳은 것은 사. 토양관리에 힘쓰며 특히 석회질 비료를 주어야 한다. 삼십사. 야생동물의 피해를 감소하기 위해 곤충이나 지렁이 등을 구제하여야 하는 포유류는 사. 두더지. 삼십오. 종자 전염을 하는 수목병은 사. 오리나무갈 생무늬병. 삼십육. 잣나무 털녹병균이 기주교대를 하는 식물은 무엇인가? 삼. 송이풀. 삼십칠. 다음 중 산림화재 시 내화력이 가장 약한 수종으로 묶인 것은 일. 소나무, 녹나무. 삼십팔. 겨울 포자가 발아해서 형성되는 포자명은 사. 담자포자. 삼십구. 수간 천공성 산림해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사. 미국 흰 불나방. 사십. 대부분의 식물병원 세균이 가지는 균의 형태는 이. 간상형. 사십일. 환경임업의 일환이나 생동물의 보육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야생동물 서식 밀도는 최고로 유지한다. 사십이. 형수를 사용해서 임목의 재적을 구하는 방법을 형수법이라고 하는데 비교원주의 직경 위치를 최하단부에 정해서 구한 형수를 무엇이라 하는가? 삼. 절대형수. 사십삼. 법정 축적법의 일종인 카메럴 택스법에 의하여 수확 조정을 하고자 할 때 표준연벌 체량의 계산인자가 아닌 것은 삼. 격리기회 편입기간. 사십사. 자연휴양림의 입지 조건을 수요와 공급 측면으로 구분할 때 다음 중 수요 측면에서의 자연휴양림 입지 조건이 아닌 것은 사. 해당 산림 상태와 각종 시설과의 조화를 도모하면서 풍치적 시업을 하여 자연휴양적 이용이 가능한 지역. 사십오. 다음 중 시장가역산법으로 임목가를 평정할 때 필요치 않은 인자는 삼. 조림 및 육림비. 사십육. 대학학술림에서는 임도 개설을 위하여 삼천만 원을 투자하여 포크레인을 구입하였는데 이 포크레인의 수명은 오 년이고 폐기 이후에 잔존 가치는 없다고 한다. 이 투자에 의하여 오 년 동안 해마다 칠백이십만 원의 순이익을 얻을 수 있다면 이 사업의 투자 이익률은 몇 퍼센트인가? 이. 사십팔 퍼센트. 사십칠. 임업 이율은 보통 이율보다 낮게 책정해야 한다고 주장한 대표적인 잣 앤드레스가 그 이유로 제시한 임업 경영의 특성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이. 산림 수입의 고소득성.
사십팔. 국유림 경영계획을 작성할 때 위치도에 표시되지 않는 것은 사. 미사업지. 사십구. 농업이나 축산 또는 기타 사업을 하면서 여력을 이용하여 임업을 경영하는 형태는 이. 부업적 임업. 오십. 경영자가 관리회계에서 다루는 문제 중 예정된 원가와 실제로 발생한 원가 사이에 어떠한 차이가 있으며 그 원인이 무엇인가 등을 검토하는 것을 무엇이라 하는가? 일. 원가 통제. 오십일. 단면적 상수가 사인 릴라스코프를 사용하여 팔 개소를 측정한 결과 측정된 임목의 본수는 총 육십사 본이었다. 임분의 평균 수고는 십이 미터, 임분 형수는 영 점 오영인 이 인분의 헥타르당 단면적 합계는 몇 엠투인가? 일. 삼십이 엠 이. 오십이. 흉고직경 이십 센티미터, 수고 십 미터인 임목의 재적이 약 영 점 일사 엠 쓰리로 계산되었다. 재적 계산에 적용된 형수는 약 얼마인가? 삼. 영 점 사오. 오십삼. 임업 경영의 특성 중 임업의 경제적 특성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사. 삼림은 면적이 넓을 뿐만 아니라 지형이 험하여 인력으로 생육 환경을 조절한다는 것은 대단히 어렵다. 오십사. 휴양자원의 이용량과 그 영향을 바르게 설명한 것은 삼. 휴양자원이 받는 영향은 이용 초기에는 크지만 이용량이 많아질수록 그 영향의 정도가 적어진다. 오십오. 임지를 취득한 후 조림 등 임목 육성에 알맞은 상태로 개량하는 데 소요되는 모든 비용의 후가에서 그동안 수입의 후가를 공제한 가격을 무엇이라 하는가? 이. 임지비용가. 오십육. 적정 휴양 수용력의 정의로서 가장 적합한 것은 사. 물리적 환경과 이용자의 질을 저하시키지 않고 특정 기간 동안 휴양자원이 수용할 수 있는 수용력. 오십칠. 휴양림의 수용력 관리 기법 중 직접 기법의 수단에 해당하는 것은 사. 규정의 부과. 오십팔. 근래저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중량급 임목에 적용한다. 오십구. 정적인 분생장 모델의 가장 간단한 형태에 해당하는 것은 삼. 수확표. 육십. 임업자산의 유형과 그 구성 요소의 연결이 틀린 것은 사. 고정자산 유목. 육십일. 임지는 하부로부터 개발해야 하므로 임지개발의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하는 산악지대 임도 노선형은 무엇인가? 사. 계곡임도. 육십이. 평판 측량에서 측량지역의 내부 또는 외부의 한 점을 정하고 주위 넓은 방향으로 측선 방위와 길이를 관측하여 측량하는 방법은 삼. 방사법. 육십삼. 목재의 재질과 노동사정을 고려할 때 가장 적합한 벌목 시기는 언제인가? 이. 겨울. 육십사. 암석을 폭파하기 위한 천공에 사용하는 착암기가 아닌 것은 일. 리퍼. 육십오. 다음 중 임도 설계의 업무 순서로 맞는 것은 삼. 예비조사 답사 예측 실측 설계 도작성 공사수량 산출 설계서 작성. 육십육. 콤파스 측량을 할 때 관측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사. 표고. 육십칠. 다음 중 연암 또는 단단한 지반의 굴착에 적당한 산림토목 공사용 기계는 일. 리퍼 불도저. 육십팔. 어떤 측점에서부터 차례로 측량을 하여 최후에 다시 출발한 측점으로 되돌아오는 측량 방법으로 소규모의 단독적인 측량 때 많이 이용되는 traverse 방법은 일. 폐압 traverse. 육십구. 노선 측량의 결과 교각이 백이십 도인 교각점의 곡선 반지름 삼십 미터인 단곡선을 설치하고자 한다. 이 교각점에 설치될 곡선의 길이는 약 몇 엠인가? 삼. 육십이 점 팔 엠.
칠십. 산림기반시설의 설계 및 시설 기준에서 정하고 있는 배수 구조물의 통수단면 설계 내용으로 맞는 것은 삼. 백 년 빈도 확률 강우량에 의한 최대 홍수 유출량의 일 점 이 배. 칠십일. 임도 및 일반도로 시공 시 일반적으로 사용되지 않는 장비는 어느 것인가? 사. 기중기. 칠십이. 중격목을 벌도하려고 할 때 중격목의 추구요령이 잘 표현된 그림은 어느 것인가? 이 번. 칠십삼. 임도교량 작업 시 주재료인 콘크리트의 물 함량을 아주 높게 하여 작업을 용이하게 하려고 할 때 어떠한 문제점이 발생하는가? 이. 콘크리트 강도가 낮아진다. 칠십사. 임도 시공 시 현장 감독관이 현장에 비치하고 기록 관리하여야 하는 것이 아닌 것은 사. 작업 일지. 칠십오. 강우에 의한 토양 침식의 발달 과정으로 옳은 것은 일. 우격 침식, 면상 침식, 누구 침식, 구곡 침식. 칠십육. 설계 속도가 삼십 킬로미터 매시간, 가로 미끄럼에 대한 노면과 타이어의 마찰계수가 영 점 일오, 노면의 횡단 물매가 오 퍼센트일 경우 곡선 반지름은 약 몇 엠인가? 삼. 삼십오 엠. 칠십칠. 다음 그림에서 오에이의 방위는 엔 육십 도이고 오비의 방위는 에스 칠십오 도 더블유이다. 이때 에이오비는 얼마인가? 삼. 백육십오 도. 칠십팔. 횡단 기울기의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삼. 비포장 노면의 경우 삼에서 오 퍼센트, 포장 노면의 경우 일 점 오에서 이 퍼센트. 칠십구. 임도의 기능에 대한 설명 중 바람직하지 않은 것은 일. 임도는 전통적 기능인 목재 수송 전용도로서의 기능을 담당해야 한다. 팔십. 임도의 합성 물매는 십이 퍼센트로 설정하고 외쪽 물매를 육 퍼센트로 적용한다면 종단 물매는 약 몇 퍼센트가 적당한가? 이. 십 퍼센트. 팔십일. 토양 침식 형태 중에서 중력 침식과 거리가 먼 것은 삼. 우수 침식. 팔십이. 약의 현황을 조사한 결과 조도계수는 영 점 영오, 통수 단면적이 삼 미터 이, 윤변이 일 점 오 미터, 수로 물매가 이 퍼센트일 때 매닝의 평균 유속 공식을 이용하여 유량을 계산하면 약 몇 엠 쓰리 에스인가? 삼. 십삼 점 사칠. 팔십삼. 돌쌓기 기승막이 공법의 돌쌓기 표준 물매는 일. 찰쌓기 일 영 점 삼, 매쌓기 일 영 점 오. 팔십사. 찰쌓기 공사에서 지름 약 삼 센티미터의 피브이씨 파이프로 물빼기, 구멍을 설치하는데 한 개당 적합한 돌쌓기 면적은 몇 엠 투인가? 이 점 이에서 삼 미터. 팔십오. 황폐 개천의 사방 공작물 중 횡공작물이 아닌 것은 사. 둑쌓기. 팔십육. 일반묘 및 포트묘 식재 공법에서 식재 수종의 선정 시 갖추어야 할 조건 중 직접적인 사항이 아닌 것은 일. 미관이 좋은 수종. 팔십칠. 벌목과 집적만을 수행하는 다목적 임목 수확기계는 삼. 텔레번처. 팔십팔. 다음 그림의 아이어 로프의 구성으로 알맞은 것은 이. 칠본선, 육고임 중심섬유. 팔십구. 주로 땅깎기 비탈에 흙이 떨어지지 않은 반대를 수평 방향으로 줄로 붙여서 활착 녹화시키는 공법은 이. 줄대 붙이기 공법. 구십. 황폐지 중에서 초기 황폐지 단계에서 복구되지 않으면 점점 더 급속히 악화되어 가까운 장래에 민둥산이나 분교지가 될 위험성이 있는 상태를 무엇이라 하는가? 삼. 황폐 이행지. 구십일. 정사울타리를 설치할 때 표준 높이는 몇 엠인가? 일 점 일에서 이 미터. 구십이. 중력댐의 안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제저에 발생하는 최대 압축력 및 인장응력은 허용 압축 및 인장 강도를 초과하여야 안전하다.
구십삼. 도시림 생태계 복원에서 식생 복원을 위하여 자생수종의 생태적 특성을 토대로 훼손지 복구 또는 복원에만 국한해야 할 지역은 일. 자연식생 녹지. 구십사. 콘크리트 블록 또는 에프알피 같은 경량 블록으로 처리하기 곤란한 붕괴 위험 비탈에 직접 거푸집을 설치하고 콘크리트 치기를 하여 비탈 안정을 위한 틀을 만들어 내부를 작은 돌이나 흙으로 채워 놓고 하는 비탈 안정공법을 무엇이라 하는가? 이. 비탈 힘줄박기 공법. 구십오. 견고를 요하는 돌쌓기 공사에 특히 매쌓기 공법에 사용될 수 있도록 특별한 규격으로 다듬은 석재는 일. 견치돌. 구십육. 등산로 훼손에 영향을 미치는 인위적 요인에 해당하는 것은 이. 이용행태. 구십칠. 산비탈면에서 붕괴에 관여하는 주요 요인과 거리가 먼 것은 삼. 중력. 구십팔. 돌쌓기 공종의 시공 요령을 바르게 설명한 것은 사. 토압이 증가될 염려가 있는 장소는 찰쌓기를 한다. 구십구. 토양수의 형태적 분류에서 토양입자의 매우 큰 분자 인력에 의하여 얇은 층으로 흡착되어 있는 물은 이. 흡습수. 백. 훼손된 등산로를 복구할 때 고려사항이 아닌 것은 사. 동선 주변부에 대한 획일적인 식생 유도.